안녕하세요, 보니입니다. 오늘은 한번 비 한국 일 위까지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비 한국 일 위의 장본인 기자라인이 옆에 있는데 바로 옆에서 한번 뺏어 볼게요. 현재 이십 연승 중입니다. 기자야, 내가 갖고 간다. 어딨어? 확인했고 때릴 수 있는 것부터 때립니다. 비는 궁극기 맞추면은 거의 일 킬 확정으로 낼 수 있기 때문에 궁극기 채우는 걸 우선을 플레이하고 킬을 내주는 게 중요합니다. 아니, 때릴 수 있는 애를 때려주는 게 중요합니다. 이런 식으로 가젯 한번 써주고, 그렇지. 뚜, 뚜두두 맞으면서 바로 재키 사라져 버렸죠. 게임 일 분 이내로 거의 다 끝납니다. <laughs> 파이퍼 라인전이거든요. 이거 어떻게 하냐면은 B가 일단 라인에 올려줘, 아니 비비가 라인에 일단 올려줘야 돼요. 이름이 똑같아, 색깔이네. B랑 비비랑. 가젯 한번 켜서 라인 어느 정도 잡아주고 한번 더 돌려줄게요. 그냥. 나이스. 이러면은 라인 바로 올릴 수 있죠. 피해주고 보호막 유지. 오케이. 나이스. 오, 하이퍼차지. 슬로우 붙여주고요. 이 정도면 그래도 막을 수 있을 겁니다. 충분히. 나이스. 기자라, 기라자인 나이스. 맞추고 천천히 보호막 키고 라인 올립니다. 오, 오. 천천히. 아유, 까비. 요거는 한 틱 더 회복하고 갔어야 되는데 제 실책입니다. 근데 보호막 유지해주고, 제발 기자야, 안돼. 그 벽 다 부서져서 파이퍼 무빙으로 버틸 수 있습니다. 근데 때릴 수 있는 거 다 때려주고, Good good. 마무리.
가제 키면서 바로 라인 올리겠습니다. 두두두 두. 까비. 일단 이거 nice.
Life is happy, but it's so insane. We must merely make a start.
들어와봐. 오도저 코데. 이번엔 진짜 싸. <laughs> 미친 심리전. 근데 공 써주고. Nice. 지지 baby 시-, 어이구. 어이구. 우선 가제 돌리고 보자. 그렇지. 넣었죠. 하하하하하. 아유, 편안해라.
The birds have just begun.
삼십 점밖에 안 남았다.
We will always take
어? 맞출 수 있는 거부터.
for the people, for
서지 컷. Nice. 비비까지 잡았죠? 아! 아! 와, 이런 기초적인 실수를. 에이, 진짜.
Let's go back to when trees were swung.
살렸다. 막아야 해. Nice. 일단 유지하겠습니다. 어, 야, 저 방금, 방금, 방금 뭔가 개 위험했던 것 같은데? 기분 탓이지? 가자. 후, 투탱커 계속 살아나서 빡세네요. 뚫 맞추고, 맞추고, 맞추고. 그렇지. 오케이. 호니코트 채웠습니다. 어, 어, 제발.
I'm coming home, Savannah.
밀리지만 마, 밀리지만, 우리.
Savannah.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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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호. Nice한데?
슬로우 걸고 제발.
Say you say you
<laughs> 와 진짜 와 미쳤다. 와 비 사십 랭크 승급전 가보자고. 바로 가제 돌려주고 그냥 잡았죠? 꾸! 하하, 패스 주고 죽었지. 슬로우. 이거 막아야 되긴 하거든요. 허니코트 아껴주고 제발. 오케이. 와, 지리게 막았는데? 어? 아니 미친 거 아님? 리코 가젯? 저게 뭐 저 단계 다 있냐? 여기? 그렇지. 허니코트 유지해줍니다. 나이스. 수비만 잘하자. 리코 공 조심. 응, 안 들어가. 다 예측하고 있었어. 나이스. 가는 거야. 사십 랭크 가는 거야. 이쪽에 짱 박아두고 공. 오케이, 허니코트. 비비 하이퍼차지로 공 최대한 빼냅니다. 나이스! 찍어버렸다. <laughs>
Getting my fill.
좋아요. 이렇게 비 한국 일 위 달성했습니다.